기도 액션 go! 어, 하나, 다리. 다리 못 다녀.
야, 그거 아니야?
너 왜 아직도 거기 있어?
아니 뒤로 갔잖아요.
기도 액션 go!
내 세상에서 코가 좀
기도 액션 go! 기도 액션 go! 오케이, 들어오세요. 들어와. 끝나야 돼요. 자, 따라해볼게요. 기도 액션 go! 어, 이렇게 하면 틀린 건 뒤로 간다고요.
아, 뭐야? 원래 쟤네 이 단계 아니에요?
자, 옆에 때리지 않기, 때리지 않기.
이 단계 아닌가요? 선생님 이 단계 아니에요?
자,
쟤네 아직 두 번째 안 받았어요.
이 단계, 이 단계.
두 번째 안 했어요?
네.
그럼 모션 추가 취소. 두 번째 레벨 다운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레벨 삼에 모션 추가해요. 알았죠?
야, 길막히 일부러 돌려가지고.
자, 안 봐줄 거예요. 근데 안 봐주는 거예요. 이제 뒤로 갔다고 해서 울지 않기, 기분 나빠하지 않기, 삐지지 않기, 욕하지 않기. 알았죠?
계속 들어가.
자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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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저기 저희보다 앞에 나갔어요.
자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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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저희보다 앞에 갔어요.
사이리도 뒤로. 오케이, 사이리도 뒤로. 자, 다 같이 출발할게요. 형서도 출발, 유민이도 출발할게요. 알았죠? 뒤에 있지 말고. 시.
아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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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이제 잡습니다. 기도 액션 go. 어어어어어. 뒤로 처음 출발. 기도 액션 go.
근데
왜 안 와? 왜 안 와?
아니 너무 빨라요.
기도 액션 go. 어어어어어. 왜 안 와?
아니 빨라요.
기도 액션 go.
주세요.
자, 움직이면 뒤로 갑니다. 자, 옆에 방해하지 마요.
맞아, 많이
어, 한 발 뒤로. 오케이.
맞네. 저 세 발 뒤로 갔는데.
어, 거기서 출발해요. 어, 한 발 뒤로. <laughs> 자, 이제 잡아요. 어, 두 번, 뭐야, 왜 번쩍번쩍거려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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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뭐 주고
아, 머리 줬어? 어. 아, 쓰레기 한 발 뒤로. 쓰레기 한 발 뒤로. 오케이.
이렇게 없는데?
오케이. 오케이.
너무 적, 적게 움직여. 저희 너무 적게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, 솔직히.
기도 액션 go.